The dollar became fake. So fake money, fake dollars, because I don't trust the US dollar. And I just
여러분이 지금 전 세계 화폐로 쓰는 달러는 전부 가짜 돈입니다. 가짜 돈입니다. 부자들은 알고 가난한 사람들이 모르는 결정적인 것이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돈에 인쇄된 숫자만을 읽고 돈을 단지 눈으로만 바라봅니다. 학교에서 1달러, 10달러, 100달러라고 그저 돈을 읽는 법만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돈의 숫자만을 보고 그대로 읽으면 가난해집니다. 당신도 혹시 돈을 10,000원, 50,000원 그대로만 바라보지 않았나요? 그렇게 숫자를 보고 그대로 읽으면 가난해집니다. 이 말을 듣고 기분 나쁠 수도 있지만 진실입니다. 여러분, 돈을 숫자로 읽지 마세요. 돈을 머리로 읽으세요. 돈을 숫자로 보는 순간 우리는 돈의 노예가 될 수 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세요. 여러분의 주변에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누군가 주식 투자로 1,000만 원 벌었다. 부동산으로 1억 벌었다. 그 소리를 듣는 순간 여러분 마음이 불안했던 적이 없었나요? 나만 뒤처지는 것 같고 나만 투자하지 않고 바보 같다는 생각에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그러면 남들이 하니까 너도 나도 득달같이 달려듭니다. 공부가 전혀 되지 않은 채 주식에 투자하고 부동산에 투자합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이나 아파트를 사면 떨어집니다. 부자들이 사면 주식이나 아파트가 오릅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가난한 사람은 돈을 그저 숫자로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돈을 숫자로 보는 순간 얼마를 벌어야 하는 기준이 정해지고 주식, 부동산을 사는 순간 나는 얼마나 수익을 얻으면 팔까? 부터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부자들은 자산을 사서 모으기 시작합니다. 자산을 사는 순간 절대 팔 생각부터 하지 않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득달같이 달려들어 자산 가치가 매우 상승할 때쯤 일부 현금화 시킵니다. 부자들은 돈을 법니다. 부자들은 돈을 머리로 읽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부터 부자들의 황금키 두 번째 이야기, 돈을 머리로 읽는 법을 공개합니다. 부자들의 황금키 첫 번째를 보지 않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제 첫 번째 이야기 영상을 꼭 참고하세요. 돈을 머리로 읽으려면 돈에 대해 공부를 해야 합니다. 즉, 화폐에 대해 공부해야 합니다. 과거 미국 달러는 1달러에 1.5g의 금과 바꿀 수 있었습니다. 옛날 달러를 자세히 보면 달러는 금을 포함한다 라고 적혀 있었죠. 은행에 달러를 들고 가면 금으로 바꿀 수 있었습니다. 지금의 달러는 금으로 바꾸지 못합니다. 아시다시피 1971년 닉슨이 달러를 금본위제에서 폐지했기 때문이죠. 1974년 이후로 미국 달러의 가치는 90%가 내려갔습니다. 코로나 전 세계 패닉 이후 미국은 2020년에 더 많은 돈을 찍어냅니다. 미국 건국 이후 지난 200년 동안 찍어낸 돈보다 현재 더 많은 돈을 찍어내고 있습니다. 돈을 찍어내면 달러 가치는 계속 내려가 똥값이 됩니다.
여러분이 25년도 기준 금 1.5g을 사려고 하면 90에서 97달러를 지불해야 합니다. 코로나 시국이 끝나도 달러를 많이 찍어낸 문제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국가 부채가 너무 높아서 연금 수급자를 받는 사람이 너무 많고 미국의 연금은 곧 파산할 것입니다. 돈을 머리로 보세요. 미국은 달러 가치가 하락할수록 달러를 더 많이 찍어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모든 돈을 더 많이 찍어내고 있습니다. 달러는 그래서 한낱 종이뿐인 가짜 돈입니다. 돈을 머리로 읽으세요. 머리에 반드시 새깁니다. 오늘날 미국의 국내 총생산량 GDP 대비 부채는 130%입니다. 국내 총생산량 대비 부채가 90%라면 이미 끝났는데 130%란 말입니다. 90%에서 130%까지 도달했다는 건 우리는 빚을 절대 갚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정부에서는 돈을 저축하라고 부추기고 여러분은 결국 그 말을 듣고 저축하여 가난한 루저가 됩니다. 여러분은 평생을 정부와 은행을 위해 일하는 충실한 일개미가 됩니다.
They work for fake money. Today,
그들은 더 많은 가짜 돈을 계속 찍어야만 합니다. 각국은 돈을 마구 찍어냅니다. 페소, 옌, 유로 등 당신이 가진 어떠한 돈이든요. 여러분은 한국 사람이니 원화를 들고 있겠군요. 원화는 세계 기축통화인 달러보다 더 가짜 돈입니다. 가짜 돈인 한국 원화를 조금이나마 방어하기 위해서는 안정적인 미국 회사, 즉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이에 더해 미국 주식보다는 가짜 돈을 더 방어할 수 있는 실물 자산에 투자해야 합니다. 이 실물 자산은 금, 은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금, 은보다 훨씬 더 좋은 투자 자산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 계속 이야기하겠습니다. 당신은 제 영상을 보았기 때문에 행운 그 자체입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제 영상을 보고 깨닫게 된다면 당신은 반드시 부자가 됩니다. 저한테 고마워할 거라 확신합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당신을 응원합니다.